사연 읽어드립니다. 저는 올해 쉰을 갓 넘긴 남자입니다. 십여 년 전 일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원래 대기업 하청업체 수리센터에서 일을 했는데 갑질을 너무 하는 게 더럽고 추잡해서 하청업체를 때려치우고 제 명의의 사업체를 차렸지만 완전히 망했습니다. 남의 돈 받으며 일할 때는 몰랐는데 무언가를 하나 책임지고 운영한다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대로 사회의 쓴맛을 본 거죠. 가장 타격이 컸던 것은 동업자에게 뒤통수를 세게 맞은 거였습니다. 그놈 잠수 탄 거 찾으러 다니다가 지금도 못 찾은 걸 생각하면 자다가도 피가 거꾸로 솟을 정도거든요. 어쨌든 사업 망하고 완전히 주저앉았을 때 아내가 저한테 여보, 외곽으로 이사 갈까? 이러더군요. 사실 먼저 그 말을 꺼내주길 바랬습니다. 왜냐면 집을 팔아서라도 빚을 갚아야 할 처지였거든요. 그렇게 돈에 쫓겨 서울에서 한참 벗어난 지역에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완전 마이너스에서 시작했지만 그나마 다행인 것은 가족이 있으니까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자신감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발로 뛰었고 아는 지인을 통해 수리 전문 에이에스 가게에 취직을 하게 됐어요. 박봉이었지만 그래도 마흔 넘어서 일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집에서 차로 한 시간 반 넘게 떨어진 곳이었지만 그래도 악착같이 일했죠. 그렇게 한 오 년 일하니까 가게 주인은 따로 있지만 나이가 많이 드셔서 운영하기도 힘들어했고 저에게 가게를 사가면 어떻겠냐고 묻더군요. 단골도 꽤 많았고 나름 저도 정든 가게라서 조금 무리해서 가게를 인수했어요. 마음 좀 잡고 이제 내 장사를 시작하나 했더니 역시나 사람은 믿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오 년간 저랑 한솥밥 먹었던 사장님이 아들을 시켜서 차로 십여 분 거리에 비슷한 가게를 연 겁니다. 그것도 아주 삐가번쩍하게 만든 겁니다. 자본주의에선 경쟁이 기본인 건 알지만 이런 식으로 경쟁을 다시 해야 한다는 게 너무나 슬프더군요. 근데 이 사실을 안 아내는 당신은 바보야? 당신은 매번 뒤통수나 맞고 와. 내가 이거 인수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때 저도 모르게 화가 나서 네가 뭘 알아. 집에서 밥만 축내는 식충이 주제에. 저도 아내의 마음에 비수를 꽂고 말았죠. 그렇게 말다툼 끝에 아내는 처가로 가버렸고 제 스스로가 바보 같아서 자책했습니다. 한숨만 나오더군요.
나이는 먹어가지 되는 일은 없지. 마음은 점점 쫄려가는데 어쩌겠습니까? 다시 능력을 보여줘야 마누라의 마음도 돌리고 가정도 안정시킬 수 있었으니까요. 정말 발로 뛰고 안 해본 것이 없네요. 수리 가격도 파격적으로 낮추고 밤에는 대리운전도 했습니다. 점점 몸이 남아나지 않더군요. 시름시름 아픈 겁니다. 이게 사람 사는 건가 싶더라고요. 너무 아이 목소리도 듣고 싶고 아내의 빈자리가 그리워서 전화를 했더니 아내는 자신도 식당 일 한다면서 화를 내더군요. 나도 식당 일 하면서 살아. 그냥 당분간 서로 편하게 따로 살자니까. 그 말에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우리 집에 찾아가서 손을 빌려볼까 했지만 마침 막내 동생이 사고를 크게 친 터라 집안 분위기상 돈을 빌려달라고 차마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장남이란 놈이 집안에 짐을 얹어드리는 것 같아서 괴로웠어요. 그래도 먹고 살려고 대리운전을 하는데 그날은 중형 세단에 중후한 외모의 멋진 노신사가 손님이었습니다. 요즘 워낙 또라이들이 많으니까 일단 노신사의 목적지 확인 후엔 아무 말도 안 한 채 운전만 하고 있었어요. 노신사의 목적지가 마침 제가 사는 집하고 가까워서 속으로 오늘 땡 잡았네 이렇게 즐거운 생각을 하며 말없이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노신사가 갑자기 말을 걸더군요. 에이, 무슨 좋은 일이 있나 봐요. 계속 미소를 짓고 계시네. 이러더군요. 제가 얼마나 좋아했으면 웃는 얼굴을 아셨을까. 표정이 들켜서 좀 쑥스러웠지만 어차피 대화도 시작됐으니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노신사는 엄청 반가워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신나서 자기 이야기를 하더군요. 원래 서울에서 나름 규모 있는 중소기업 사장이었는데 지금은 몸이 좋지 않아서 외곽지역 빌라에서 혼자 살고 있다로 시작해서 아내는 이미 세상 떠나고 애들은 다 출가시키고 그냥 혼자 살며 망중한을 즐긴다고 하더군요. 얘기 들어보니 노신사 팔자가 정말 부럽더군요. 가진 땅이랑 건물에 주식까지 조금씩 있어서 그걸로 생활비 정도는 충분히 나와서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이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빈말로 노하우 좀 알려달라고 했더니 언제든지 자기 집으로 오라면서 자신의 연락처를 알려주더군요. 기분 좋게 모셔다 드리고 집에 와보니 아내가 와 있었습니다.
아무리 별거 중이라도 소식은 전하고 살려고. 이러면서 은근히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더군요. 그러면서 앞으로 어떻게 살 거냐며 자꾸 제 계획을 묻는 거예요. 제가 뾰족한 대책을 말하질 못하니까 혹시 시댁에선 도와주실 순 없대? 시아버지 이름으로 땅이랑 건물도 있지 않아? 아예 대놓고 아버지 돈 이야기를 꺼내는데 순간 울컥하더라고요. 그건 제 동생들을 위해 아버지가 준비해 두신 거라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버젓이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달라고 하는 것도 자식된 도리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아내가 돈, 돈, 돈 이러는 아내가 너무 밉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겹다고 속내를 확 하고 쏟아내니까 아내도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 이혼해. 아이는 내가 잘 키울 테니까. 막상 이혼이란 단어를 아내한테 직접 들으니까 참 허탈하더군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제가 능력 없고 사고 친 건 맞으니까 아무 말 없이 아내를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다음날 일단 가게로 출근을 했죠. 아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는 겁니다. 어제 그 노신사더군요. 마침 자기 집에 오래된 라디오가 문제라서 수리를 좀 부탁한다는 겁니다. 전생에 이 양반하고 무슨 인연이길래 이렇게 일거리를 주는 걸까 신나서 노신사 집으로 달려갔죠. 낮에 와서 보니 상당히 으리으리한 고급 빌라였습니다. 내부도 상당히 잘 지어졌더군요. 근데 안에 있는 가전제품들은 낡은 것들이 꽤 있었습니다. 요즘 싸고 좋은 것도 많은데 이걸 왜 쓰세요? 그랬더니 돌아가신 아내분이 쓰던 거라서 그냥 계속 썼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돈 걱정은 말라고 하시길래 다음날 부품을 구해서 찾아갔습니다. 워낙 낡은 라디오라 부품 구하는데 애를 먹었거든요. 수리를 하며 이런저런 얘기를 주고받다가 잠깐 쉬는 동안에 안방을 보게 됐는데 약간 퀴퀴한 냄새가 나는 겁니다. 알고 보니 노신사가 요실금이 심해서 소변을 좀 지린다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죠. 나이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퀴퀴한 방과 어울리지 않게 침대 위에 웬 여자 속옷이 벗어져 있는 거예요. 그것도 약간 야한 거더군요. 근데 노인이 눈치챘는지 껄껄 웃으면서 좀 적적해서 여성분을 소개받아서 간간히 데이트를 좀 즐기고 있어요. 아이, 돈 많으면 이렇게 여자들이 붙습니다. <laughs> 그 말을 듣는데 신선 노름이 따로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누구는 아내랑 별거하고 이혼 생각까지 하고 있는데 누군 가만히 앉아서 돈도 벌고 데이트를 즐기고 있다니까 괜히 배가 아프더군요. 나도 돈만 많으면 이렇게 늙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게 자본주의니까 저도 이 악물고 열심히 살아서 애도 데려오고 아내랑도 화해하려고 마음먹었죠. 그리고 그날 밤에 대리운전을 하고 있는데 노신사가 전화를 해서 다시 라디오가 안 나온다며 빨리 오라는 겁니다. 아마 어렵게 구한 부품이 말썽인 듯해서 내일 간다 해도 노신사는 정말 정중하게 빨리 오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 더 이상 거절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수리를 잘못했으니까 계속 거절하는 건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다시 노신사가 사는 고급 빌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노신사 집 초인종을 누르니 바로 문이 열리는데 아플싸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어요. 굉장히 편한 차림의 옷인데 부랴부랴 입었는지 흐트러진 옷 매무새로 아내가 현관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근데 아내 역시 제가 들어온 걸 보고 놀라서 비명을 악 하고 지르더군요. 그 소리에 놀라 노인이 안방에서 나오는데 그제야 제가 온 걸 보고 아이 걱정하지 마. 내가 부른 수리하는 사장님이야. 이러면서 저를 아내에게 소개를 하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가 싶더라고요. 아내는 안절부절 못하더니 밖으로 도망치려고 하길래 제가 얼른 정신을 차리고 아내를 막아세우면서 여보 어딜 가? 지금 이 상황에서 어딜 가? 이야기를 해야지. 이랬더니 노신사도 여보라는 말에 엄청 놀라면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아내에게 따지는 겁니다. 아내는 말도 못하고 갑자기 안방으로 들어가더니 방문을 잠궈버리는 거예요. 행여나 방 안에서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어쨌든 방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노신사는 계속 사장님이 저 여자 남편이야? 계속 물어보더군요. 저는 화가 나서 방문을 발로 차서 부숴버렸죠. 아내는 방구석에 들어가서 몸을 오들오들 떨며 있더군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제대로 된 삼자대면을 시작했습니다. 노신사 말로는 외롭게 지내다가 아는 분의 소개로 아내를 만났고 가끔 만나서 데이트하는 사이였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노신사가 분노한 것은 아니 남편이랑 사별했다더니 세상에 이렇게 가까운 데서 살고 있었어? 그러고 보니 아내가 갑자기 그 많고 많은 동네 중에 왜 여기로 이사 오자고 한 건지 대충 퍼즐이 맞춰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를 붙잡고 추궁을 했죠. 아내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울고만 있다가 자기도 어차피 더 이상 질질 끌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그래, 너무 먹고 살기 힘들고 외로워서 좀 바람 좀 폈다. 당신같이 무능력한 사람하고 결혼하는 게 아니었어. 내가 미친 거지. 내가 미친년이야.
대충 두 사람 말을 종합해보니 아내는 이미 예전부터 노신사를 소개로 만나 자신을 이혼하고 혼자 아이 키우는 여자라고 속인 후에 용돈 좀 받고 즐기면서 만나는 거였고, 아예 제가 힘들어지니까 노신사랑 가까운 동네로 이사오자고 저를 꼬셨던 거였습니다. 너무 화가 나더군요. 저도 눈이 뒤집혀서 안방 한켠에 있던 노신사의 소변통을 아내에게 확 뿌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경찰서에서 보자며 일단 집으로 돌아왔죠. 집에 돌아오니 방금 전까지 기세등등하며 악에 받쳐 싸웠던 몸에서 기운이 쑥 빠지면서 제 신세가 처량했습니다. 살면서 모든 사람에게 뒤통수 맞는 기분이더군요. 일단 아내에게 이혼 서류 보냈고 위자료 청구도 했습니다. 노신사는 동네를 떠나버렸고요. 떠나면서 정말 끝까지 멋있는 척을 하더군요. 본의 아니게 내가 미안하고 너무 마음 쓰지 말게. 참나, 상간남이 할 말은 아니죠. 하지만 본의 아니게 그런 거니까 이해는 합니다. 그 후 아이는 제가 맡아서 키우고 있고 아내는 소식도 모르겠어요. 처가도 이사가서 연락이 끊겼고요. 하긴 무슨 낯짝으로 저랑 연락하겠어요. 하지만 마음의 상처는 제가 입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엄마의 부재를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답답해했고요. 벌써 십 년 전 일이네요. 아이도 이젠 어느 정도 눈치를 챘는지 엄마 이야기를 묻지도 않습니다. 저도 말을 하지 않고요. 대신 엄마 없이 자란 아이가 행여나 감성적으로 상처는 생기지 않았을까 노심초사하는 마음뿐입니다. 아이가 사춘기라서요. 요즘 저는 여전히 수리점하고 대리운전합니다. 그럭저럭 풀칠하며 살죠. 그리고 여자는 쳐다도 안 보고 삽니다. 사람도 잘 믿지 못하는 성격이 되었고요. 그냥 답답한 마음에 사연 보냈습니다. 그러지 않곤 못 견디겠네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매번 잘못된 판단으로 인생이 꼬여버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의견을 좀 듣고 싶네요. 현명한 인생 선배님들의 고견이 간절한 때입니다. 저의 긴 글을 읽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진짜로 좋아했어. 형이랑 같이 치자고. 혼자 학원 다니는 애들 중이랑.